자, 현시각이 10시 30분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지수가 2566포인트, 아침 주가가 상승했죠. 아침에 10포인트 이상 상승했다가, 그죠? 지금 가격은 마이너스 10포인트 이하 하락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자, 이거 제가 마침 어제 공방이었죠. 얘는 올라가면 매도가 먼저라고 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올라가면 왜 매도가 먼저였는지. 어제. 그러니까 아침 상승했다가 밀린 이유는 일단 먼저 하드웨어적으로 기술분석상으로 이게 올라가도 파동이 아니에요. 어제 하루 종일 이 그림 그려드렸네요. 올라가면 얘는 두개 맞는다고. 얘 올라가다 두 맞췄잖아요. 그래서. 그죠? 그지? 내려가면 또 어떻게 할 거냐. 이 내려가면 이번에는, 그러니까 올라가면 매도일 때는 20 때문에 매도이고 기술적으로 이게 중반이니까. 내려가면 매수인 것은 60 때문에 매수예요. 60이 골드다음에 데드잖아, 얘가. 그죠? 내가 그걸 알고 내가 매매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 때 매도 때렸으면 내려갈 때는 다시 매수가 있으니까 또 뒷걸음질 쳐서는 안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올라가봤자 이게 N자가 아니거든요. 이거 올라갔어도 N자가 아니니까 매도잖아요. 내려가면 이 60이 중반이니까 또 내려갈 때 쫓아가서 때리시면 안 돼요. 그걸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염두에 두시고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누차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내 돈이 아니에요. 알고 벌어야 그게 내 돈입니다. 자, 오늘 뭐 알테오젠 이런 것도 강한데 오늘 예비관심주에 있었던 종목이거든요. 이들도 간단해요. 어제 우리가 얘기했던 대로 핑핑크예요. 얘가 바깥에가 핑크, 안에가 핑크죠. 장대. 그러면 매수입니다. 예, 장대 51,700원이었네요. 핑핑크는 매수예요. 자, 몇 개 정도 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시장이 약할 때는 이렇게 바이오 종목군이 올라갑니다. 아니면 뭐 로봇주도 올라가고 바이오 종목군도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에이프릴 바이오. 그죠? 이런 것들도 재밌게 올라가죠. 자, 요 일동제약은 제가 저희 회원님들 아주 즐겨하는 겁니다. 핑크인데 얘가 상한가 핑크예요. 내려갈 때마다 매수인 거죠. 여기 내려갈 때 매수해놓고 올라갈 때 매도. 다시 종가상 내려갔잖아. 매수해놓고 얘가 또 올라갈 때 매도 되고 종가 많으니까 또 매수. 이거 여러분들은 이 얘기가 무슨인지 못 알았겠지만 훈련을 받은 저희 회원님들은 알아듣고 계시거든요. 이거 좋아할 겁니다. 지금 일동제약 올라가는 거 보고. 와. 그냥 2%만 올면 되는데 저렇게 급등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내가 알고 매매하는 겁니다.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거든요. 자, 텔레칩스 이런 거 강하죠. 핑크잖아요. 핑크는 매수라니까요. 뭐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넥스칩. 지금 7%인데 아침에 얘가 아침에가 강했잖아요. 넥스트칩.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계속 공략했던 종목군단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예, 종목군을 보시면 AP 유성 같은 것들도 올라오고 있고, 레고캠하고 얘가 세트라고 했죠. 한올바이오파마. 얘가 먼저 올라가고 레고캠이 다시 뒤늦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종목군단들 중에서 가온칩스 저런 것들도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네요. 모양을 보시면 펨트론은 똑같아요. 지금 매매 노하우가 얘가 핑크인데 상한가 핑크죠. 내려갈 때 매수 펨트론. 저희 회원님들 좋아하실 겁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예를 들어서 뭐 마음 AI 같은 거 이 매매 방법에서 이런 것들 이런 거 내려가 얘 오늘 내려가는 건 상관없어요. 얘 내려갈 때 잡았는데 올라갈 때 올라가서 챙겨주면 됐던 종목이니까요. 그 다음에 나머지 종목들도 여기서 마이너스 3% 이내 종목은 다 매수 신호예요. 내가 매수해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에이프릴바이오 굉장히 강했고요. 유한양 이런 것들 마이너스 오면, 메디톡스 이런 거 마이너스 오면, 한올바이오 이것도 마이너스 오면, 이건 국고추 종목이었네요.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내가 알고 벌어야 그게 내 돈이 되는 거지. 이렇게 보면 저희가 나간 종목군들이 딱 그 모양을 보면 일관성이 있어요. 아까 저 넥스트칩 같은 것도 그렇고요. 상승이 일관성이 있습니다. 그 종목의 특징이 뭐냐는 거죠. 요번 달에 월 양봉인 종목, 그런 종목이 타겟이에요. 그 종목 군단들을 주가가 밑으로 밀렸을 때 내가 매수해서 공략 포인트를 잡아간다. 칩셋 미디어. 결국 내려갔다가도 결국 올라가죠. 실질이 따라주는 종목 군단들은 올라갑니다. 인테포 요건 4만원, 그러니까 39,000원, 4만원에는 일부 매도 때리세요. 요건 올라오면. 대신 내려갈 때 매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저기 SM 같은 저런 종목군들도 쉬었다가 이제 다시 하단에서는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탄력이 비교적 다른 종목들이 강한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일렉트릭. 그동안에 재료중이 올라갔는데 얘는 안 올라갔죠. 그리고 외봉은 다 뜬다. 저 외봉이잖아요. 이것도 기억하고 계셨다가 마이너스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박셀바이오, 핑크, 핑핑크 매수. 그죠? 이거 상한가 다음에 조정 주는 거 매수. 뭐 이거 여기 저 종목군단들 저희 회원님들 교육방송을 같이 겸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알면 너무 편한 겁니다. 내가 매매할 때. 내가 모르고 보니 매매하니까 어렵지. 그 다음에 이싹 엔지니어링도 볼까요? 얘도 핑핑크예요. 이것도 내려갔다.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상관없어요. 내려갈 때 잡았다가 올라갈 때 때려줘. 내려갈 때 잡았다가 올라갈 때 돈 주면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벌던 저렇게 벌던 하여튼 돈 수익 내기가 굉장히 편한 거죠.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다. 자, 여기 종목군들 명단 꼭 보시고요. 다시 종합주가지수의 움직임을 본다 그러면은 얘는 올라갈 땐 매도. 뭐 어제 하루 종일 얘기한 거니까. 대신 밑으로 갈 때는 쫓아서 때리시면 안 됩니다. 올라갈 때는 매도인 거는 30에 20의 N자가 아니니까. 내려갈 때 매수인 것은 30에 60이 중방이니까. 내가 알고 매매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도 꼭 잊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가오는 CPI 같은 경우를 보면은 물론 뭐 예상이 따박따박 맞아떨어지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그 월가에서 바라보는 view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 월가에서 바라보는 그 view를 보면은 현재 어떻게 움직이는가 요걸 계속해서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최근에 유가가 비교적 큰 폭으로 위로 올라갔잖아요. 그죠? 유가가 올라갔어요. 이게 또 심적으로 끼치는 영향이 크잖아요. 유가가 올라가면서 심적으로 끼치는 영향도 큽니다. 다만 이제 올해는 조금 좀 얘가 좀 잡히기가 어렵다라는 쪽이 비교적 좀 우세하고요. 내년에 좀 괜찮을 거다. 왜냐하면 내년에 보면서 뭐 이란, 뭐 베네수엘라 이런 쪽, 그 다음에 지금은 얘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러시아, 어제도 얘기했지만 러시아나 사우디는 엄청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거 이미 어제 공방을 통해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먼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나온 내용을 보면은 이코노미스트 예상하는 8월의 CPI는 전월 대비 0.6, 그러니까 지난 7월에 0.1을 올라갔는데 요번에 0.6, 예상보다 좀 밑돌죠? 그죠? 전년 동일 대비는 3.6, 이것도 전월 7월이 3.2였거든요. 둘 다 윗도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최근에 유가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다만 코어 인플레이션은 조금 좀 다른 모양입니다. 여기 이제 오늘 테슬라가 모건스탠리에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하면서 올라갔는데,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우리가 외봉은 다 뜬다 그럴 때 보세요. 이거 제가 그 국고치도 나왔던 내용이죠. 이게 외봉이면 마틴에서 떠요. 근데 20외봉이면 120에서 뜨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외봉이니까 그냥 못 가고 60에서 둘 만든 다음에 파동을 주고 올라가는 거죠. 얘가 이제 올라가면 중반이니까 얘는 직전 고점 때는 또 그 300달러 근처에서는 얘가 혼조하겠죠. 똑같죠. 뭐 엔비디아가 500달러 흔들리듯이 얘도 저 300달러 근처 가면 흔들리겠죠. 다만 나름 밑에가 넓어지는 성장형 패턴이기 때문에 또 하단에서 저점 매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 지금의 장은요, 얘에서 모멘텀은 없는 장세지만 과매도에 있다가 올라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기업에 대한 실적이나 이런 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얘들이 완전히 죽지 않은 이상은 시장은 올해 뜨던 내년 뜨던 떠야 된다는 점에서는 계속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는 것은 역시 지속적으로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주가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보세요. 오늘 흐름을 보면은 파생을 잠깐만 불러와 볼게요. 저희 방은 계속 파생도 가르친다고 그랬죠. 여기 보시면 얘는 여기서부터 동방향이죠. 시가와 얘가 시가와 35가 동방향으로 내려가죠. 이럴 때 매매가 안전해요. 쫙 빠지죠. 여기 보면 계속 매도 매도 컴퓨터가 자동으로 뿌려줘. 신기하죠. 3천당 30, 1억당 100, 하루에. 한 달이 아닙니다. 하루에. 그럼 내가 10만원 벌었다가, 얼마 안 되죠. 10만원 벌었다가, 그 다음에 20으로 가고, 30으로 가고, 퇴근. 퇴근입니다. 퇴근가. 3천당 30이에요. 여러분들. 작아 보이시나요? 실감이 안 나나요? 그럼 이게 1억이면 100만 원이라는 거잖아요. 어떠세요? 하루에 어마어마한 거죠. 근데 어렵지 않습니다. 얘가 내려가잖아요. 추세가. 그럼 추세가 내려가면 파동이 왔다 갔다 할 때, 얘가 20 왔다 갔다 할 때 매도만 때려나가는 겁니다. 저희 방은 계속 이런 것들을 같이 교육하겠습니다. 왜? 제가 선물 옵션도 전공이니까, 선물 옵션도 전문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근데 얘나 현물이나 똑같아요. 매매하는 방법은. 아까 테슬라 뜨는 거 보십시오. 똑같잖아요. 알고 매매됩니다. 구독과 알림 해주시고요. 꾸준하게 들어보십시오. 정말 다를 겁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